반갑습니다. 밍크는 안쪽 면이 가죽으로 되어 있어서 오랜 세월 입다가 보면은 가죽이 삭아서 찢어졌다면서 가지고 오시는 손님들이 자주 있어요. 찢어진 이 부분을 수선하는 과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거는 지금 안쪽 면입니다. 안쪽 면인데 밍크는 전문 박는 기계가 있어요. 있는데 이거는 너무 오래 입다 보니까 삭아서 막 중간중간에 해저가 막 이리저리 얼기설기 째졌기 때문에 밍크 기계를 쭉 이렇게 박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손으로 이걸 작업을 해야 됩니다. 조각난 동가리를 손으로 지금 이으는 작업입니다. 동가리만 나지 않았으면은 일반 밍크 기계로 쭉 박으면은 되는데 이게 동가리가 너무 많이 져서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, 작업을. 이리저리 얼기설기 조각을 다 지금 이어는 작업입니다. 손으로 다 이었습니다. 이었는 부위를 그냥 두면은 이거 약해서 또 입다 보면 째질 수가 있으니까 원단에 붙이는 본드라 그럴까 접착제가 있습니다. 이거 있습니다. 이거 해갖고 이 싱, 이것도 원단으로 된 겁니다. 이거 접착된 거 붙여줍니다. 이렇게 하면은 튼튼해가 떨어질 염려가 없습니다. 이 부위가 찢어진 부분이었습니다. 이제 마무리 다 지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